자, 이승호 선수는 11경기 출장에서 4승 4패입니다. 그리고 평균 자책이 3.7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LG의 기둥 투수가 되겠죠. 자, 이승호, 김종국. 자, 이것이 들어왔군요. 김종국 삼진.
기아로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툭 갖다 밀어주면은 투스트라이크 쓰리볼에서 지금 공이 바깥쪽에 왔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밀어주면은 뭐 진루타가 되는데 체인지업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김종국 삼진 처리가 됩니다.
문제는 투볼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일 장성우 선수가 살아나게 되면은 다음 또 이재주거든요.
네. 투수 이승호. 좋습니다. 그대로. 아, 2루 유격수 권용관 1회 성공. 아웃. 자, 권용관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네. 자, 투아웃 됩니다.
예, 라인 드라이브가 아니냐 이렇게 보이지만 숏 바운드로 잘 잡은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용규 선수는 뭐 홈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죠.
네네.
저렇게 맞춰 잡는다는 생각으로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가야지 투수가 너무 어렵게 가다 보면 도리어 자기가 말려든다는 거죠.
네.
뭐 친다고 다 안타가 되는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10개에서 3개 이상 치면은 이제 고타자라고 그러는데, 아, 권용관 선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주자를 묶어두고 뛰지 못하는 이용규.
자, 오늘 어쨌든 이승호 선수가 마운드에 있는 한은 이재주와의 대결이 승부처예요. 1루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이재주 선수가 워낙 지금 감이 좋기 때문에 코너아웃을 철저하게 하라는 거죠. 지금 또 그 제스처거든요.
그렇죠. 네. 사구 쳤습니다. 받아친 것 중견수 이병규가 처리할 듯 높은 타구 잡아냅니다. 중견수 이병규 선수가 걷어냅니다. 잘로 승리했습니다. 자, 타석에는 이제 조인성 선수로 연결되겠습니다. 5회 말 LG의 공격입니다. 0대0 상황은 5회 초까지. 타석에 조인성.
자, LG가 가장 좋았던 찬스는 조인성 선수가 2회죠.
그렇죠.
각도가 좋죠.
그래요. 쳤습니다. 자, 그대로 안타가 됩니다. 조인성. 선두 타자로 포문을 여는 조인성 선수입니다.
자,
팀의 두 번째 안타입니다.
LG로서는 2회 초에 박용택의 타구 2루세라로 나가지고 좋은 찬스가 무산됐었고, 그 다음 선두 타자가 나가는 이제 두 번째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하이타순 이학준 권용관으로 간다. 그렇다면 오태경까지 기대를 걸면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이학준 선수에게 거의 뭐 희생번트를 주문할 가능성이 높죠. 예, 흐름이 또 빠른 선수인데요.
조인성의 중전 안타입니다.
정재복 선수인데 어제 잘 던졌어요.
<laughs> 네. 잘 던졌어요.
예.
네. 자, 5회 다시 기회 만들었습니다. 다시 이학준. 아, 높은 공입니다.
네.
본인 자신은 이제 번트 자세를 취하려고 했었는데, 아, 자, 머리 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번트 했습니다. 포수 김상훈 1회 늦었고 1회 성공. 아웃.
지금 김상훈 포수가 이제 1루를 한번 겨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조인성 선수가 걸음이 빠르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한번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잘 된 게 뭐냐면 이학준 선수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첫 바운드가 그 홈플레이트 근처 1m 내에 땅에 닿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그 다음에 제공 시간이 긴 그런 타구가 나왔다는 거죠.
네.
번트가. 그렇기 때문에 1루 주자가 2루까지 갔어요. 저기서 저 공이 저렇게 솟아오르지 않고 또 더 앞쪽에서 저렇게 되면은 또 다른데 빨리 앞쪽으로 투 쪽으로 가거든요.
네.
배트 아래 부분에 잘 됐습니다.
1사의 주자 2루를 바뀝니다. 1회는 조인성, 권용관과 그리고 이제 오태근까지 연결이 됩니다.
자, 기아의 외야수들은 조금 앞쪽으로 와 있고요.
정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조인성 선수가 걸음이 느린 선수이기 때문에 빠르지 않기 때문에 앞쪽에 떨어지는 안타 때는 뭐 승부를 걸겠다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리드와 껑충껑충 뛰는 동작.
권용관. 쳤습니다. 자, 좌측 쭉 뻗습니다.
아, 이게 커요.
뒤쪽으로. 자, 좌익 합니다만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커요. 넘어갔어요.
자신의 두 번째 홈런, 2점짜리 홈런을 장식하는 권용관입니다. 더블 투런 홈런. 아, 균형을 깹니다. 권용관 의외의 상황에서 2점짜리 홈런 터뜨리는 권용관. 자, 균형을 깹니다. 네, 2대0.
예, 금년 요제이 홈런인데, 아, 지금 한 점 뽑기 위해서 희생번트를 냈고, 근데 지금 약간 높은 볼에 들어오면서 요제이 홈런인데, 뭐 연패가 끊어질지 안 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 더그아웃 분위기가 굉장히 좀 이 분위기가 바뀌는 그런 홈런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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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큰 홈런이 나왔네요. 높았어요. 본인이 벌써 홈런을 직감할 정도로 잘 때렸어요.
그렇죠. 네. 아주 잘 받아친 타구였습니다. 권용관.
이 손에 오는 감이 있거든요. 딱 치고 나면은.
네.
예, 근데 권용관 선수가 벌써 느꼈어요. 9번 타자지만은.
그래요. 1회는 이용규 나가 있습니다. 다섯 개는 중심 타자 장성호.
사실 야구도 네, 제품과 비교를 한다면은 신제품 개발이 <laughs> 좀 돼야죠. 그래야지 그 팀이 항상 살아있는 거고 좋은 성적을 올리고 팀 내 경쟁이 또 치열해지고요.
그런 거죠. 네, 안타 쳤습니다. 그래도 안타 안 되느냐? 안타 됩니다. 중전 안타. 1루자 이용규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장성호의 적시타 이용희 선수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곧바르고 두 점을 내줬던 기아의 반격이 볼만하다고 했는데요. 뜨겁습니다. 네.
유인구가 낮게만 오는 게 아니고 실제로 빠른 볼에 자신 있으면은 저렇게 가슴 높이 솟아오르면은 타자가 일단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나가다가 걸려드는 게 많죠.
어쩔 수 없죠. 네. 네.
뜬공이 또 많이 나오고.
네. 초반에는 그런 양상을 보였었습니다. 바깥쪽 빠른 공. 자, 잘 고르는 조인성입니다. 그 몸쪽에 그 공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자, 뭐 오늘의 주인공인데 현재까지는
권용관. 그래요.
142km의 가운데 볼 높은 거 쳤거든요.
네.
네.
자, 받아쳤습니다. 좌중간 코스 좋습니다.
또 컸네요.
자, 좌익 사람이 남아있는 그대로 안타됩니다. 좌중간 1루자 2루에서 3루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아, 권용관 선수가 오늘 정말 대단한 활약을 보입니다. 네, 주자 불러드립니다. 또 한 점 추가. 자, 이 한 점은 의미가 있는 점수가 되면서 권용관 2루까지 나갑니다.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은 기록을 챙겨보지 않고 말씀드려서 권용관 선수한테는 미안한데, 투런 홈런 지금 타점 3타점인데 물론 점수가 많이 날 때 그렇게 3타점 만루 홈런도 친 기억이 제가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런 박빙의 승부에서 오늘 3타점을 4연패해서 다 올린 기억이 없거든요.
네.
아, 정말 결정적인 공격에서 역할을 해내네요.
<laughs>
수비도 물론 잘했고요.
자, 권용관. 자, 좌중간 쪽에 타구를 날리는 그런 장면.
아,
자, <laughs> 마지막 공격입니다. 심재학 대타입니다. 우규민.
이 두 팀이요. 다음 주 시리즈가 상당히 힘겨운 시리즈예요. LG는 한화, 삼성과 대결해야 되고, 기아는 두산, 그리고 한화거든요.
그렇죠. 네. 네.
팀 다 깨야
자, 받아쳤습니다. 자, 우측. 아, 오태근 잡아냅니다.
아, 빠르네요.
화인플레이. 아, 오태근 선수가 전력 질주에서 심재학 선수 타구를 잡아냅니다. 네. 우익수플라이. 타석의 이종범 선수 2루수 침착하게 1루 송구 아웃. 투아웃.
진행하는 선수 쪽으로 다 가네요.
네. 자, 3루수 아주 좋은 수비였습니다. 네.
네.
이학준 1루 송구. 자, 오늘 병살 두 개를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아, 이학준 다시 1루 송구에서 잡아내는.
네, 점프에는 아주 좋았어요.
그렇죠. 네. 자, 이거 심재학 선수 친 것.
네.
오태근이 더 멋진 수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뭐 실수 없이 깔끔한 수비입니다.
네.
네.
투아웃의 주자 없는 상황, 오태근 선수의 모습. 타석에는 김경진. 오늘 비교적 타구가 좋았었던 김경진. 투수 그대로 잡지 못합니다. 2루수 이학준 1루 송구 태그 아웃.
또 이학준 가나요?
자, 경기 종료가 됩니다. 경기 종료되네요.
자, 4연패 후에 1승이기 때문에 뭐 감회가 좀 남다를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도 연승을 하다가 지금 연패를 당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오늘 게임을 보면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LG가 주전들이 부상당한 가운데 또 이제 부진한 선수 대신에 기용했던 선수들, 오태근, 이대행이라든지 이학준, 가능성, 그리고 마운드 쪽에서는 김재인이 좋았고요.
네.
우규민도 좋았거든요.
그렇죠. 네.
반면 이제 KIA 타이거즈는.